어, 언제나 이렇게 제작 발표회 딱 현장에 오면 아, 이제 공개가 된다라는 마음 때문에 굉장히 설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나 너무나 설레고 또 음, 처음에 작품 확정을 짓고 이렇게 촬영 시작하고 끝날 때까지 정말 기억도 많이 나는 것 같고, 네, 설레는 마음으로 저도 내일 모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어, 제가 경도를 기다리며 대본을 봤을 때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그런 부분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서사를 섬세하고 어, 섬세하게 표현을 한다면 어, 되게 좋은 드라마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, 좋은 역할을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, 처음에 시작을 하고 싶었던 것 같고, 어, 촬영을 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이제 스무 살 때와 스물여덟 살 때와 현재를 뭐 촬영 중간에 사실 좀 순서대로보다는 왔다 갔다 하면서 찍을 수밖에 없는데, 어, 그 빈 공간들을 좀 많이 상상하면서 촬영에 임했었던 것 같고, 최대한 그래도 한결같은 인물이지만 그래도 나이에 따라서 좀 변화되는 어, 디테일한 좀 감정 표현들을 많이 신경 쓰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고요. 어, 그런 부분들을 잘 표현한다면 되게 좋은 드라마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, 그리고 어, 친구들한테는 뭐, 뭐 할 때는 늘 얘기를 하는 것 같고,
다들 궁금해하죠? 다음 작품이 뭔지.
어, 근데 또 그렇게까지 서로 관심은 없어가지고, 근데 또 나오면은 저도 마찬가지고 다 보고 응원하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드라마 좀 나오면은 또 보고 이렇게 얘기, 피드백은 다 해주거든요. 그래서
이번에 경도를 보면 뭐라 그럴 것 같아요, 우리 친구들이.
저도 지금 예상이 안 되는데, 네, 뭐 기, 기대하고 있습니다.
또 아무래도 연예부 기자 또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또 우가 패밀리 분들이 또 박서준 씨랑 인터뷰를 하고 싶어 할 수도 있겠네요.
<laughs> 어, 그랬으면 좋겠네요.
<laughs>